안녕하십니까. 기업기술혁신 PBL 통합성과 공유회 발표를 맡은 생명정보공학과 20학번 홍지호입니다. 저희 4팀은 비색법으로 정확하게 glucose 농도를 확인할 수 있도록 비색법 기반 바이오 센서에 AI를 적용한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저희 팀원들이며 활동 사진입니다. 실험 배경, 실험 결과 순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된 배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당뇨는 높은 혈당 수치가 오랜 기간 지속되는 대사질환군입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연도별 당뇨병 환자 수가 꾸준히 증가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당뇨의 합병증은 뇌졸중, 심근경색 등 치명적인 데 반해 초기 증상은 다음, 다뇨, 체중 감소 등으로 이를 통해 초기의 당뇨병을 확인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이때 저희가 만든 바이오 센서를 이용하면 손쉽게 당뇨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리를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소변에 포도당이 존재할 때 포도당이 산화되며 발생하는 수소 이온에 의해 pH 변화가 일어나며 파란색이었던 바이오 센서가 녹색으로 변합니다. 만약 포도당이 존재하지 않으면 그대로 파란색이 나타납니다. 이처럼 색을 비교하는 비색법을 이용하여 직관적으로 상태 파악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비색법은 이쪽에 pH와 pH6처럼 색의 차이가 적어 판단하기 어려운 상황이 존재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저희는 포도당 농도에 따라 변한 센서의 미세한 색 차이를 인공지능을 통해 구분하여 비색법 기반 바이오 센서의 정확도 향상을 목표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크게 두 가지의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첫 번째 실험은 pH 농도에 따른 색 데이터를, 두 번째 실험에서는 포도당 농도에 따른 색 데이터를 추출하였습니다. 색 데이터는 RGB 세 파트로 추출하였습니다. 저희의 목표는 포도당 농도가 검출되는가, 포도당이 검출된다면 농도가 얼마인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측정하는 센서의 원리는 pH 기반 비색법입니다. 따라서 pH를 먼저 학습하고 그 이후에 포도당을 sensing하는 step by step 방식을 거쳤습니다. 첫 번째 실험은 pH 2, 4, 6, 8, 10의 다섯 가지 조건에서 진행되었고 ImageJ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각 센서 색의 RGB 데이터를 추출하였습니다. 균일한 센서를 만들기 위해 진하게 표시된 가장자리는 제거한 후 펀치를 이용하여 6mm의 paper 센서를 제작했습니다. 그 후 센서를 pH 용액에 담근 후 자연 건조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동일한 촬영 환경을 만들기 위해 자체적으로 암실을 제작하였습니다. 암실 내부에 조명을 설치하고 스마트폰을 이용하여 사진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는 ImageJ를 이용하여 pH 처리를 한 센서의 RGB 데이터를 추출했습니다. 이를 통해 눈으로는 구분하기 어려운 색 차이를 인공지능이 0에서 255 범위의 RGB 값으로 구분해낼 수 있습니다. pH 농도당 샘플 데이터 100개를 만들어서 이 중 80개는 train set으로 20개는 test set으로 사용하였습니다. 해당 그래프들을 통해 각 pH별 RGB 값의 편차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색의 편차가 낮아서 machine learning 학습이 잘 이루어질 것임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모델 선정을 위해 여러 가지 학습 방법을 찾아보았습니다. 또한 ImageJ를 통해 얻은 RGB 값을 다양한 학습 방법에 적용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에러가 가장 낮고 R-square 값이 가장 높은 random forest가 적절하다고 판단하여 이를 이용하여 supervised deep learning을 진행했습니다.
동그라미가 쳐져 있는 것을 보시면 실제값과 예상값의 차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실제값과 예측값이 유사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그래프는 실제값과 예측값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란색이 실제, 파란색이 예측값입니다. 처음에 실험을 설계할 때 바이오센서의 특성상 강염기에서 파란색을 띠기 때문에 정확한 측정이 불가능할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측정 결과 예상대로 pH 80 부근에서 정확한 측정이 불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반응은 대부분 약산성에서 pH 7 주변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엄밀히 말하면 강염기 구분을 하지 못해도 상관없습니다. 따라서 전체적으로 정확한 예측값을 가졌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실험은 포도당 농도 0, 0.1, 1, 5, 10mg per ml의 5가지 조건에서 진행되었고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각 센서의 RGB 데이터를 추출하였습니다. 실험 1과 동일한 과정에서 추가적으로 페로센과 포도당 산화효소를 뿌린 후 자연 건조하는 과정을 거쳐서 2차 실험용 센서를 만들었습니다. 앞선 실험에서는 pH 용액을 바로 뿌려줬지만 이번 실험은 포도당이 포도당 산화효소를 만나 발생하는 수소에 의한 pH 변화로 센서의 색 변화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 과정을 추가하여 진행했습니다. 포도당 농도별 80개의 샘플 데이터를 만들어서 60개는 train set으로 20개는 test set으로 사용하였습니다. 1차 실험에 비해 상대적으로 큰 편차를 보이고 있지만 machine learning의 학습은 잘 이루어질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첫 번째 실험과 마찬가지로 random forest가 가장 적절하다고 판단하며 이를 이용하여 supervised deep learning을 진행했습니다. 실험값과 예측값을 비교해보면 동그라미로 표시해 놓은 부분처럼 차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예측률이 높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그래프는 노란색이 실제값을, 파란색이 예측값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Variation이 크게 나왔지만 샘플 수를 늘린다면 정확한 농도 측정은 가능합니다. 중요한 것은 포도당이 조금이라도 존재할 때 AI가 포도당을 확인했다는 것입니다. 즉, 당뇨인가 아닌가의 두 그룹으로 나눴을 때 정확도 94%로 당뇨를 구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험에 대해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이처럼 저희 4팀은 사람의 눈으로는 구분이 어려운 바이오센서의 색변화를 AI를 사용하여 정확하게 분석했습니다. 이를 실생활에 적용한다면 간단하고 정확하게 소변 내의 포도당 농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현재 실험 단계에서는 당뇨를 예측하는 것은 성공했습니다. 여기에서 더 나아가 포도당의 농도를 정확하게 예측하는 것은 남은 방학 기간 동안 실험을 통해 개선하고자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아직까지 의료 서비스가 삶에 깊숙하게 파고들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병에 걸렸지만 자신이 병인지조차 모르는 경우가 그 예입니다. 비색법은 직관적으로 상태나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으로 병의 발견이나 조기 진단에 사용하기에 적절한 방법입니다. 이런 비색법의 정확도까지 겸비한 센서가 활발하게 개발되어 자신도 모르게 병에 노출된 사람들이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받을 수 있기를 바라며 마칩니다. 이상으로 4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